페냐에게 진심으로 고마움을 전하고 싶습니다. 손혁 한화 이글스 단장은 29일 새로운 외국인 투수 하이메 바리아 28 영입을 알리면서 펠릭스 페냐 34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드러냈다. 한화는 27일 페냐를 웨이버 공시하고 이날 파나마 국적의 우완 투수 하이메 바리아, 제이미 바리어와 계약을 체결했다. 계약 조건은 계약금 7만 달러, 연봉 48만 달러 등 총액 55만 달러, 약 7억 원, 라고 전했다. 바리아는 한화뿐만 아니라 외국인 투수 교체가 시급한 KBO리그 타 구단들도 눈독을 들였던 선수다. 한화와 동시에 다른 구단들도 오퍼를 제시했지만 바리아는 한화와의 계약을 선택했다. 한화가 작년부터 꾸준히 관심을 표명한 노력이 결실을 맺은 것이다. 한화는 지난해 바리아 영입을 추진할 당시 유니폼까지 미리 제작해 둘 정도로 진심이었다. 그러나 바리아는 메이저리거의 꿈을 쉽사리 접지 못했다. 바리아는 2018년 에인절스에서 빅리그에 데뷔해 풀타임 선발 투수로서 26경기에 출전, 10승 9패 평균 자책점 3.41의 훌륭한 성적을 거뒀다. 2019년부터는 선발로서 지속적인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며 선발과 불펜을 오가는 스윙맨 역할을 맡았다. 이렇게 작년까지 에인절스 소속으로 메이저리그 134경기, 선발 62경기에 나서 22승 32패 평균 자책점 4.38을 기록했다. 한화는 바리아가 지난 시즌을 마치고 FA 자격을 얻었을 때 계약을 위해 적극적으로 나섰다. 하지만 당시 바리아는 메이저리그에 남고자 하는 의지가 더 강했다. 바리아는 클리블랜드 가디언스와 마이너리그 계약을 체결하고 미국에 잔류하는 길을 택했다. 올해 트리플A에서 13경기, 선발 1경기에 등판했으나 1승 평균 자책점 4.81로 부진하며 빅리그 승격을 기대하기 힘들어졌다. 한화는 바리아를 포기하지 않고 지속해서 주시하다가 다시금 한국행을 제안했다. 페냐의 구위 저하로 인한 부진으로 교체를 고민하던 시기였다. 페냐는 올 시즌 9경기에서 3승 5패 평균 자책점 6.27에 그치고 있었다. 퀄리티 스타트 능력이 장점이었으나 올해는 단 2회밖에 달성하지 못할 정도로 긴 이닝을 소화해내지 못했다. 손 단장은 29일 스포티비뉴스와의 통화에서 작년에 접촉했을 때는 바리아가 메이저리그에 가고자 해서 어쩔 수 없었다.
그래도 우리는 계속 지켜봤다. 언젠가는 우리나라에 올 수 있는 선수라고 판단했다. 그 기간 동안 페냐의 구위가 조금 떨어지고 있었고 산체스도 팔꿈치 부상이 있어서 바리아와 계속 연락하며 체크했다고 설명했다. 이어 클리블랜드 불펜진이 올해 너무 강해서 선수 본인도 빅리그 콜업이 어렵다고 생각한 듯하다. 타이밍이 잘 맞아떨어진 것 같다. 우리뿐만 아니라 KBO 한두 팀도 함께 오퍼를 했는데 바리아가 처음부터 자신에게 꾸준히 관심을 가져준 우리 팀과 함께하고 싶다고 했다. 우리는 유니폼까지 제작해 두었다. 그런 의리를 보여주더라. 그래서 원만하게 계약할 수 있었던 것 같다고 덧붙였다. 손 단장은 바리아와의 계약을 이해하고 받아들여준 페냐에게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했다. 페냐가 한화에서 세 시즌 동안 함께하며 보여준 활약상이나 워크에식 등을 고려하면 이별을 결정하기가 쉽지 않았다. 페냐는 작년 한화가 국내 선발 투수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을 때 로테이션을 단 한 차례도 거르지 않고 32경기 선발 등판에 11승 11패 평균 자책점 3.60을 기록했다. 19차례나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하며 에이스로서의 역할을 다했다. 하지만 잠깐의 부진에도 더는 함께할 수 없는 것이 KBO리그 외국인 투수가 처한 냉혹한 현실이다. 페냐는 그 현실을 너무도 잘 이해하고 조용히 짐을 싸서 한국을 떠났다. 손 단장은 페냐와 대화를 나누며 진심으로 고맙다고 전했다. 그런데 페냐가 너무 베테랑이다 보니 이런 상황에 익숙한 건지 충분히 이해한다고 하더라. 내가 두 가지를 고맙게 여긴다고 말했다. 한화는 작년 우리가 힘들 때 페냐가 풀타임으로 선발 로테이션을 계속 소화해줬고 올해는 산체스와 페냐자를 페냐가 정말 잘 돌봐줬다. 그리고 문동주나 어린 투수들이 등판하는 날이나 그렇지 않을 때도 여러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 그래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했다. 마음이 좋지 않았다며 구단의 어려운 결정을 이해하고 잘 마무리해준 페냐에게 거듭 고마움을 표했다. 한화는 바리아와 올해뿐 아니라 내년까지도 함께하기를 바라기에 페냐의 워크에식이 아깝더라도 포기할 수밖에 없었다. 손 단장은 바리아는 나이를 감안하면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까지도 함께할 수 있는 선수다. 그래서 여러 사항을 고려했을 때 어쩔 수 없었다. 페냐의 워크에식이 정말 좋아서 매우 아쉽지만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이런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다고 말했다. 한화는 바리아의 계약을 발표하며 부드러운 밸런스를 토대로 높은 타점에서 뿜어내는 직구 구위는 물론 변화구 활용 능력이 뛰어나고 우수한 제구력을 지닌 투수로 평가받았다고 소개했다.
손 단장은 바리아를 살펴본 프런트와 현장의 평가가 모두 긍정적이었다고 강조했다. 손 단장은 메이저리그에서 풀타임 선발로 뛴 경험도 있고 우선 체격 조건이 좋다. 키 185cm, 몸무게 95kg. 신체 조건이 매우 훌륭하고 빠른 직구를 기본으로 갖추고 있으면서 투심 패스트볼과 슬라이더, 체인지업 등 다양한 구종을 구사한다. 그래서 훌륭한 선발 투수라고 생각했다. 현장과 프런트 모두 괜찮다고 평가한 선수가 바리아라고 밝혔다. 한화는 이제 바리아 리카르도 산체스로 새로운 외국인 선발 듀오를 구성해 5강에 도전한다. 한화는 29일 현재 시즌 성적 22승 29패 1무 승률 0.431로 8위에 자리하고 있다. 5위 NC 다이노스 27승 25패 1무 와는 4.5 경기 차이에 불과해 남은 시즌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여건이다. 바리아가 구단이 기대하는 에이스로서의 역할만 제대로 해낸다면 그동안 고군분투하던 류현진에게도 더 큰 힘이 될 수 있다. 계약을 체결한 바리아는 구단을 통해 KBO리그에 늘 관심이 있었기에 선수로서 꼭 뛰어보고 싶었다. 기회를 준 한화 이글스에 감사드린다며 팀 승리를 위해 내가 지닌 모든 역량을 발휘하고 싶다고 소감을 밝혔다. 바리아는 30일 입국해 메디컬 테스트를 거친 후 31일 저녁 선수단에 합류할 예정이다. MLB 통산 22승 바리아, 한화 유니폼 입었다. 오피셜. MLB에서 통산 22승을 수확한 하이메 바리아, 28, 가 한화의 새 유니폼을 입고 KBO리그 무대에 입성한다. 한화는 29일 파나마 국적의 우완투수 하이메 바리아와 계약금 7만 달러, 연봉 48만 달러 등 총 55만 달러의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다. 한화는 지난 27일 기존 외국인 투수인 펠리스 페냐를 웨이버 공시했다. 2018년 LA 에인절스 소속으로 빅리그에 데뷔한 바리아는 6시즌 동안 134경기, 선발 62경기에 출전해 22승 32패 평균 자책점 4.38을 기록했다. 구단은 부드러운 밸런스를 토대로 높은 위치에서 뿜어내는 직구 구위와 함께 다양한 변화구 구사 능력과 우수한 제구력을 지닌 투수로 평가받았다고 설명했다. 이어 바리아는 2018년 풀타임으로 선발 투수 역할을 소화한 바 있다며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선발 로테이션의 공백을 훌륭히 메워줄 것으로 기대된다고 덧붙였다. 한화 유니폼을 입게 된 바리아는 KBO 리그에 늘 관심을 가지고 있었기에 선수로서 꼭 도전해보고 싶었다. 이런 기회를 제공해준 한화 구단에 감사드린다며 팀 승리에 이바지하기 위해 내가 가진 모든 역량을 발휘할 것이라고 포부를 나타냈다. 한편 바리아는 30일 한국에 도착해 메디컬 테스트를 마친 뒤 31일 오후 선수단에 합류할 계획이다.